올해 전산 종법사님께서 우리 모두 개벽의 성자가 되자 이렇게 말씀하셨죠. 올해가 몇 대입니까? 4대? 1? 1회. 우리 교무들이 이걸 가지고 수수께끼 내기를 했습니다. 우리 교도님들이 이 4대라는 말을 정확히 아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 아니야. 그것도 말고 우리 교무님들도 이 4대를 정확히 아시는 분이 몇이나 있을까? 1대가 몇 년이죠? 36년. 왜 36년 했죠? 오, 정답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자, 보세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그리고 돌아가는 게 또 어디로 가냐면 자축으로 돌아가죠. 그래서 이것이 5번 돌아가면은 몇 갑자라고 그러죠? 5갑자가 들어가면 회갑이라고 하잖아요. 회갑. 다시 돌아왔다. 그러니까 서양의 개념에서는 1세기를 100년으로 봅니다. 그렇죠? 그런데 동양에서는 사실상 1세기를 뭘로 봤냐면 60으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대종사님도 우리의 교전이나 이런 모든 근거를 보면 한국에 기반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 년이 걸려? 12년, 1회. 또 한 번 12년, 2회. 또 12년. 그러면 몇 회? 3회가 돼요. 그래서 1대 36년을 몇 회로 나눴어요? 3회로 나눈 거야. 근데 보세요. 우리가 보통 한 세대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몇 년을 말하냐면 30년을 말하거든요. 그렇죠? 한 세대는 30년 정도로 이야기를 해. 그러니까 대종사님께서는 내가 초대 종법사다, 2대 종법사다, 3대 종법사다, 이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이건 원불교 사람 아니에요. 원불교는 어떻게 되냐? 1대 1회, 2대 1회 종법사, 2회 종법사, 3회. 이 1대, 2대, 3대를 먼저 두고 그리고 나서 몇 대인가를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4대 초대 종법사는 누가 되나요? 전산 종법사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혼돈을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거를 밝혀주신 이유를 우리가 좀 잘 보면서 오늘은 여기에 준해서 오늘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유자재. 이건 누구나 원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일로 부러운 게 보면 이 새들을 보면 아, 허공을 날아가는 거 보면 나도 그러고 싶어. 왜 그러죠? 자유스러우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렇게 자유스러운 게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 바로 뭐 하기 위해서? 자유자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얼마나 높은 경지에 가야 우리가 자유자재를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실상 이 새한테 물어보면 자유롭다고 할까요? 아니요. 고통스럽다고 말해. 그래서 우리 대종사님은 이 법의를 나눌 때부터요, 1점부터 99, 100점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특신급도 10점짜리 특신급이 있고 90점짜리 특신급이 있어. 갖고 100점짜리 특신급이 되면 그걸 뭐라 그러냐면 법마 상전. 그러니까 여러분 전혀 내가 공부 잘하고 못하는 거에 대해서 연연하실 일 없어요. 내가 예를 들어 특신급, 이번에 특신급이다 그러면 아, 특신급에 나는 몇 점이지? 70점 정도 됐다. 그럼 몇 점만 더 받으면 돼? 30점만 받으면 돼요. 그러니까 대종사님은 우리들을 아주 편하게 해주신 어떤 그런 법이 있습니다. 제가 저희 가족들을 제사를 지낼 때 이걸 가지고 말씀을 올렸습니다. 이게 뭐죠? 사주팔자. 왜 사주팔자라고 그러죠? 기둥이 하나, 둘, 셋, 넷. 이 기둥주자예요. 그래서 기둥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그 다음에 글자로 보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이게 사주팔자예요. 뭐 굉장히 무슨 의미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들한테 왜 제사를 지내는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으니까 맞나 한번 보세요. 이 연은 <clears throat> 연, 월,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원, 월, 일, 연, 월, 일, 시 이렇게 나가죠. 이 연은 뭐에 준하냐면 할아버지, 할머니, 조부에 준합니다. 이걸 조부에 준해요. 그럼 여기는 뭐에 준할까요? 부모. 그럼 여기는 뭘까요? 나. 그럼 이거는 뭐예요? 자식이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 하냐면 초년. 그 다음에 이거를 무슨 운이라고 그래? 중년. 이거를 무슨 운이라고 그래? 말년. 그러니까 초년, 중년, 말년이나 할아버지부터 손자까지 한 쾌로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을 들이는데 어디에다 공을 들이냐가 이렇게 중요해요. 그래서 요즘 보면은 그 애기들 태어날 때 뭘 바꾸려고 노력들 합니까? 그 유일하게 바꿀 수 있는 게 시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거는 뭐냐면 시를 맞춰 놓으려고 하면 또 이상하게 안 맞는 집이 많아. 그러니까 이게 인위적으로 되는 게 아니고 전생사의 어떤 한 습관이 밖으로 표출된 게 뭐냐면 사주팔자입니다. 정말 신기해요. 그런데 이걸 한번 보면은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딱 12년마다 이렇게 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사상은 조부로부터 부모로부터 그리고 나와 자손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는 이 제사를 아주 중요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공을 어디다 드리느냐죠. 그러니까 공을 제대로 알고 드리는 사람은 결국 어떻게 될까요? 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뭐냐면 그런 복 받는 거를 보니까 생욕, 대관, 왕, 쇠, 병사, 절, 묘, 절, 태양, 생이야. 이것도 12개로 사람은 태어나서 관록을 얻고 결국은 사람이 어디 가서 죽어서 묘자리에 들어가면 끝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묘자리에서 뭘 한다고요? 태양을 해. 그러면 결국은 이것이 다시 어디로 와요? 자, 돌아. 그러니까 영원한 세상을 통해서 우리는 진급이 되고 강급이 되고 은생어해하고 <clears throat> 해생어은 <clears throat> 이상하게 목이 잠기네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우리는 중생이라고 하는 사람은 왜 중생이냐면 이렇게 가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아, 좋죠. 우리 전라도 말로 째지지. 그러죠? 근데 이렇게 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 좋아할 사람 없어. 늙어서 병들어서 좋아할 사람 하나도 없어. 그런데 죽었는데 죽었죠. 그럼 끝난다고 생각했는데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요? 묘자리로 들어가. 근데 묘자리로 들어가서 이 절이 최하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다시 뭐가 되냐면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기 시작해. 그래서 성장을 해. 장양, 이렇게 장양을 해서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생이라고 하는 전에 이런 단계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사람이 보면 내가 제왕이 되었다고 해서 기쁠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내가 묘자리에 들어갔다고 해서 슬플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이거는 뭐냐면 나의 인생관을 다 갖고 돌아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매이면 우리는 끌려다니죠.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중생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결국은 이것은 아, 내가 지금 관록을 얻고 대왕이 됐다 그러면 이제 얼마 안 가면 뭐가 된다고요? 아, 하강공면을 겪는구나. 그런데 지금 내가 정말 죽을 지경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디로 올라가고 있죠? 이런 이치를 알면 여기에 묶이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아, 지금은 내가 이런 상황이구나. 이거를 우리가 명확히 알아버리면 된다라는 이야기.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나무를 이렇게 봤어요.
이게 오렌지입니까? <laughs> 뭡니까? 하여튼 그림을 찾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자, 이렇게 생겼으면 나무 죽어요, 살아요? 죽죠. 나무가 가지나 잎이 없으면 살 수 있나요, 없나요? 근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는 뭐죠? 이건 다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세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유일한 거는 뭐냐면 열매예요. 근데 열매를 따기 위해서 밑거름을 하죠. 위에다가 어떻게 약도 하고 거름도 치죠. 그런데 반 보세요. 정말 머리 똑똑한 사람이 나는 열매를 다 따먹기 위해서 열매만 똑똑 따먹고 이걸 관리 안 하면 어떻게 되죠? 아, 볼 것이 없어. 그러니까 지금 내가 박복하다고 하는 것은 결국에 가서는 뭐를 잘못한 거예요? 거름을 잘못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것을 우리는 이 우리 원불교 용어 그대로 표현하면 불공이에요. 공을 들이는 거야. 공을 내가 잘 들이면 결과가 너무 좋아. 그런데 우리는 중생은 대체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공은 이만큼 들이고 결과는 이만했으면 좋겠는 게 모든 사람입니다. 그게 욕구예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걸 알기 때문에 여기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다. 좀 문장이 깁니다만은 한번 같이 좀 읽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시작. 대소 유무의 이치를 따라 인간의 시기 이해를 건설한다는 법의 조항을 해설하시기를 성인은 반드시 우주의 진리를 응하여 인간의 법도를 제정하시나니 우리 법으로 말씀하면 일원상의 종지는 대자리를 응하여 건설된 법이요 사은의 내역을 들은 소자리를 응하여 건설된 법이요 인가와 계율 등 모든 법은 유무자리를 응하여 건설된 법인 바 성인의 법은 어느 법이나 이치에 위반됨이 없이 시기 이해가 분명하게 짜여지나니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옛날 옛날 이야기를 하나 하고 넘어갈게요. 제가 택시기사 자격증이 있습니다. 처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 택시기사 출신입니다. 언제 했는지 아세요?
총각때.
총각 때 했을까요? 이 교당 세우고 했어요. 이 교당 세우고. 이 교당을 세웠는데 유지할 방법이 없어. 교도도 없고 식구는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교무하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제가 그 택시 기사를 시험을 봐갖고 길지는 않고 해보니까 그거 하면서는 도저히 못하겠어. 그래서 한 게 뭐냐면, 아, 그러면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폐지 줍는 걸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그걸 하려면 차가 있어야 되는데 차 살 돈이 없어. <laughs> 이게 얼마나 절박한지 아시겠죠? 그 가난이라, 그래서 제가 가난이라는 걸 잘 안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건방지지만 그렇게 살다 보니까 아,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기가 좀 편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럼 손가락만 빨고 죽을 것 같죠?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요가원이 사람이 물밀듯이 밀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아, 요가원 그렇게 사람 많이 올 줄 몰랐어요. 그때는 교당 요렇게 그 옛날에 다니신 분들 아시죠? 여기다가 미닫이문 해놓고요. 여기서 요가원하고 여기에 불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요일날 몇 안 되니까 미닫이 열어놓고 법회보고 평상시는 요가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교당에 돈이 없으니까 별 방법을 다 생각해. 머리만 복잡해. 근데 이게 뭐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잡히는 게 없어. 그러니까 얼마나 깝깝하겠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우리들이 살아갈 때 이걸 한번 같이 봅니다. 사리 연구의 요지를 보면 사라함은 인간의 뭐라고요? 12해를 이름이요. 이라함은 곧 천조의 대소유무를 이름이라. 대라함은 우주만유의 본체를 이름이요. 소라함은 만상이 형형색색으로 구별되어 있음을 이름이요. 유무라함은 뭐라고요? 천지의 춘하추동 사실순환과 풍운우로 상설과 만물의 생로병사와 흥망성쇠의 변태를 이름이며, 연구라함은 사리를 연마하고 공부함을 이름이라. 정산종사님께서 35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천조의 대, 소, 유, 무의 이치를 보하다가 인간의 뭐를 구하라고요? 시, 비, 이, 해. 이게 원불교 핵심입니다.
이건 달달달 외워야 돼. 다시 한번. 천조의 대소유무의 이치를 보아다가 인간의 시비이해를 건설하라. 인간의 시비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옳고 그르고 이익되고 손해보고 이거밖에 없대요. 그런데 보세요. 제가 이제 아까 그 제 살아온 이야기를 왜 말씀을 드렸냐면 저는 이제 종교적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든 저렇든 교무로서의 길을 가고자 하는 거를 포기를 안 하니까 부처님께서 요가원에 사람 몽땅 보내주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 위기를 극복해. 이게 바로 아까 뭐였냐면 유무예요, 유무. 결과는 우리가 이 두 가지는 눈으로 보기가 어렵습니다. 특히나 대자리는 설명하기조차도 어려워요. 우주만유의 본원이요, 재불재성의 시민이요, 일체중생의 본성이라. 어떻게 생겼냐고. 볼 수 있어요? 없어. 아까 나무로 보면 어디하고 똑같냐면 뿌리하고 똑같아. 자, 다시 한번. 대라고 하는 것은 아까 나무로 보면 뭐하고 똑같다고요? 뿌리야, 뿌리. 근데 뿌리 없는 나무는 결코 살 수가 없어. 그러면 여기서 소라고 하는 거는 뭐냐? 아까 봤을 때 소는 뭐죠? 그러면 줄기와 잎이에요. 아, 그런데 보세요. 뿌리 없는 줄기와 잎이 있을 수 있습니까? 없어. 줄기와 잎이 없는 뿌리는 있을 수 있습니까? 없어. 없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야. 너무나 당연하니까 우리가 간과를 해. 근데 제일로 중요한 거죠. 결국은 우리가 따먹는 그 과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유무다 또는 인과다. 그래서 보세요. 대소 유무. 그렇죠? 그 다음에 뭐예요? 대소 인과. 이렇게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러니까 나무를 생각하시면 돼. 아, 그래서 원불교 교리는 대자리를 봤을 때는 이렇게 하고 소자리를 봤을 때는 이렇게 되고 유무자리는 이렇게 되는구나. 아, 그런데 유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했을 때는 뭐라고요? 인과다. 인과라고 하는 것은 소소영령하기 때문에 인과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유무라는 말보다 인과는 호리도 틀림없다는 이야기를 그렇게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보세요. 일원상 서원문에서 쭉 보면 우리 어리석은 중생은 이 법신불 일원상을 채받아서 그랬죠. 가지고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를 몇 가지로 밝혀줬죠.
하나는 진급이 되고 은혜를 입고, 그렇죠? 진급이 되고 은혜. 또 하나는 뭐죠? 강급이 되고, 그래 강급이 될 수도 있어. 그런데 뭘 입지 아니하기? 해독을 입지 아니하기. 이것이죠. 그런데 우리 눈에 보여줄 때는 어떤 게 있냐면 은생어해이거나 해생어은일 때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눈으로 봤을 때는 내가 복이 이만큼 많은 것 같은데 그 속에는 뭐가 숨어 있대요? 해가 숨어 있대요. 아까 이거 보여드렸죠? 그러니까 저 위에는 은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여기는 뭐가 숨어 있어요? 해가 숨어 있어. 그런데 이거를 볼 줄 모르니까 전부 다 나의 것으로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건 이제 아까 한 것을 다시 도표화 다른 교당에서 해놨는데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보실 분 있을란가 싶어서 내용은 똑같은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데 그런 이치를 모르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돌아오는 고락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대요. 그리고 마음이 편협해. 그 인과를 모르기 때문에 허위와 사실을 잘 분간하기가 어렵다라고 사리연구의 목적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공양미를 막 부처님 앞에 이렇게 싸놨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불공을 한다라는 것은 뭐예요? 부처님께, 보세요. 불교적 의미는 부처님께 헌공하는 공물. 아, 불공이라는 게 그렇게, 이게 부처님께 드리는 공물이래. 그런데 이것을 우리 원불교적 의미는 법신불의 은혜와 위력을 얻기 위하여 진리적 소원 성취뿐만 아니라 정신, 육신, 물질로 현실 생활에 유익함을 끼치는 것까지도 폭넓게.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불공과는 처처불상 사사불공으로 대표된다. 자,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할 때 그럽니다. 교리도를 딱 보면 인과보응의 신앙문, 그 맨 밑에 조그마한 글씨가 있어. 거기 뭐라고 써있죠? 보은, 즉 불공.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우리가 지금 살면서 신앙을 잘하는 사람은 결국은 어떻게 하는 사람이냐 그러면 보은을 잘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불공이 된다. 자, 한번 보세요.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이 불공 잘하는 방법은 뭐예요? 진리전에 진리불공이죠?
이거는 뭐예요? 사은전에 사실불공이죠? 진리불공과 사실불공을 잘 해서 결국 뭘 따먹어? 딸기를 따먹는 거예요. 이게 뭐 어렵다고 생각을, 어렵게 말씀을 하니. 그런데 그 보은을 강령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 뭐냐면 보은의 대요라는 게 있거든요. 그 종류를 보니까 첫 번째는 응용무념에도, 무자력자 보호에도, 자리이타에도, 불의를 제거하고 정의를 세우는 도라, 이렇게 말씀을. 그러니까 이런 보은의 대표적인 단어가 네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아주 이거를 총섭하는 게 뭐냐? 응용무념의 도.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오늘 날 따숩죠? 왜 따숩죠? 대한 지났으니까. 그리고 조금 더 솔직하게 말하면 지구와 태양이 가까워졌으니까. 그러겠죠? 이건 과학적으로 맞는 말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태양이 내가 너희들을 따뜻하게 해줬으니까 돈을 달라고 하면 얼마나 줘야 될까요? 예? 아니, 제가 아까 수사님하고도 그 말씀 드렸어요. 저희 그 빌라에 살 때는요, 겨울에 많이 나오면 가스비가 35만 원 나와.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말합니다. 빌라에 살려면 큰맘 먹어야 된다. 특히 언제? 겨울에. 자고 나면요, 방바닥에 물이 흘러. 그래서 왜 흐르는가 그랬더니 밖은 춥고 안은 따뜻하니까 결로 현상이 생겨가지고 이 밤새도록 해서 이 이불이 젖을 정도로 흘러요. 그런데 만약에 가치를 지불하려고 보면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런데 한 번이라도 돈 달라고 해본 적 있나요? 없죠? 이것이 뭐냐면 응용 무념의 도입니다. 그러니까 도리만 있는 거예요. 도리만. 근데 우리가 집에서 살면서 가족 간의 갈등이라는 게 생기죠. 특히 자식과 부모들의 갈등이 많죠. 왜 많을까요? 부모들이 똑같은 말로 하는 게 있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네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이건 특히나 우리 한국 같은 사회에서는 똑같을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내가 했다고 하는 상이 있어요, 없어요? 상이 있죠? 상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상이 있으니까.
그런데 내가 그런, 이제 그러면 사람이 사는 재미도 없죠. 그것이 없으면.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건 제가 먼저 인정하고, 그걸 해서 자유자재를 하려면 결국은 우리가 뭘 공부를 해야 되냐면 상 떼는 공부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슴이 넓어야 돼. 가슴은 나도 보면 요만해. 내가 가족 간에도 그냥 내가 조금만 불편하면 화부터 내고 짜증부터 냅니다. 내 중심으로 안 들어가면 화 나요. 이게 인간인데, 그런데 공부의 표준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결국은 어디다 표준을 둬야 된다고요? 다시 한번 시작. 어디다 표준 둬야 된다고요? 응용 무념의 도. 이거 표준 안 하시면 세월이 갈수록 남는 게 서운함만 남습니다. 왜냐하면 힘 떨어지고 돈 떨어져. 그러면 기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기대려고 하면은 기대 주나요? 안 기대 주잖아요. 그런데 내가 자유로우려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이 생활을 하고 삶을 살 때 응용 무념의 도를 이 대종사님이 밝혀주신 이 자유자재, 이 연 날리는 거 한번 보셨습니까? 연 한번 보셨어요? 연 잘 날리세요? 저 연 잘 날리거든요. 그런데 연을 날리는 사람은요, 기술이 있습니다. 그것도 바람을 타라서 적당히 당겨주면 올라가요. 그런데 이 줄을 늦춰주면 어떻게 되죠? 떨어지잖아요. 이게 다 아시잖아요. 그런데 이걸 연을 자유자재로 이렇게 날리려고 보면 바람도 있고 이 힘도 조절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내 의지와 관계없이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생욕, 대관, 생욕, 대관, 왕세, 병사, 묘절, 태양, 생애, 이 어디엔가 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여기 와 있다고 서글프면 자유로울까요? 안 되죠. 결국은 한 번 더 내려가서 나는 어디로 간다고? 태양을 해서 결국은 어디로 간다고요? 관대, 이 대를, 이 관을 얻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다음에 복록이 따라오고 제왕이 돼. 이러한 과정에 있다라는 것을 알면 다음에 바람이 어떤 바람이 불어오는가를 내가 명확히 알면 거기에 대비하면 그 자체가 재밌어요. 근데 모르면 어떻게? 다 끊기니까 불안해. 이게 아는 사람은 이와 같이 자유자재를 해. 그런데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자유자재가 될까요? 안 돼요. 안 돼. 늙고 힘든 것이 서럽기만 해. 서럽기만 해. 하물며 사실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과일을 먹고자 하는 것을 분명한 목표를 세웠다면 우리는 어떻게? 걸음도 잘하고 웃걸음도 잘하고 약도 잘 치고, 거기다가 태양과 어떤 이런 것이 우로의 혜택까지 같이 주어질 때 우리는 결국은 이런 아름답고 먹음직스러운 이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들은 이렇게 응용무념의 도를 행함으로써 자유자재를 얻는 바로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싶어서 오늘 경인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